문제 이십삼 번입니다. 다음 중 아래의 수식을 에이 칠 셀에 입력한 경우 표시되는 결과값으로 옳은 것 물어봤어요. 봤더니 이런 데이터 있고 if error와 vlookup 함수를 사용을 했네요. 그럼 우리 엑셀에서 한번 직접 확인하는 걸로 볼게요. 어, 자, 데이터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칠 번에 에이 칠 번에 이러한 수식을 썼지요. 일단은 결과만 확인해 볼게요. 는에서 입력해 보면 일단은 입력 오류가 나타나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그런데 왜 입력 오류인지 확인을 해 봐야 되겠지요. 가운데 있는 vlookup, 요 안에 있는 vlookup 수식만 따로 확인을 해 볼게요. 여기에다가 쓰도록 하죠. 자, vlookup에서요. 에이 육 번의 값을 찾으라고 했습니다. 에이 육에 음수 오가 있네요. 에이 육에 있는 값 음수 오를 에이 일 번부터 비 사 번 영역에서 찾습니다. 만약에 찾았다라면 두 번째 칸에 있는, 즉 두 번째 열에 있는 값 가져와라 라는 거지요. 엔터를 해보면 어, 오류가 나타나요. 어, 왜 그럴까요? 봤더니요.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은 뭐예요? 음수 오잖아요. 그러면 에이 일 번부터 비 사 범위 지정한 것 중에서 첫 번째 열에 있는 값, 즉 A열에 있는 값 중에서 음수 오와 가장 가까운 값을 찾습니다. 그러는데 가장 가까운 값을 찾는데 조건이 있어요. 음수 오보다 더 큰 숫자는 안 돼요. 더 작은 숫자 중에서 찾습니다. 근데 음수 오보다 더 작은 숫자가 존재하나요? 없지요. 영은 음수 오보다 더 큰 숫자잖아요. 음수 오보다 더 작은 숫자는 없어요. 그러니까 값을 찾을 수가 없잖아요. 값을 찾을 수가 없어서 오류가 나타난 겁니다. 그리고 if error 함수를 이용해서 어때요? 이 수식의 결과가 오류가 발생했으면 입력 오류라고 표시해라 라는 거지요. 맞나요? 자, 그럼 이렇게 한번 볼게요. 에이 육 번의 값을요. 만약에 육이라고 바꿔볼게요. 그러면 수식의 결과 어떻게 바뀔까요? 육이라고 하면은 뭐가 나올까요? 그치요? 육이라는 값을 가지고 A열에서 육보다 작은 값 중에서 비슷한 값을 찾아요. 그럼 육보다 작은 값은 영 있죠? 그러면 영을 찾아서 영의 두 번째 열에 있는 값. 그러면 즉 미흡이 나오겠네요. 맞나요? 오케이. 그러면 만약에 이게 어, 십구가 됐다. 그러면 뭐가 나올까요? 십구. 십구를 찾는데 어때요? 십구와 또 동일한 값이 없다 그러면 십구와 가장 가까운 값을 찾지요. 근데 십구와 가장 가까운 값을 찾는데 십구보다 큰 숫자에서 찾아요? 아니요. 작은 숫자에서요. 십구보다 작은 수 중에서 십구와 가장 가까운 값은 십이 되는 거지요. 그러면 이 식의 결과로는 분발이 나올 겁니다. 되셨나요? 브이룩업 함수 어떻게 찾는지 이거를 이해를 해주셔야 되겠지요. 이렇게 일단은 그럼 이십삼 번의 답은 삼 번 입력 오류가 나온다라는 거 확인했고요. 브이룩업은 첫 번째 찾는 값으로 지정된 것을 범위 지정한 거에 첫 번째 열에서 찾습니다. 첫 번째 열에서 찾아요. 근데 중요한 거 뭐예요? 찾을 때 어떻게 한다? 요 숫자보다 작은 값 중에서 찾아요. 작은 값 중에서 찾습니다. 이 숫자보다 큰 값은 찾지를 않아요. 우리 그거 찾는 값을 어떻게 찾는지 그거 이해하시면 되겠지요. 그래서 이십삼 번의 답 삼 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.